안녕하세요. 2월 22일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오늘 또 역시나 우리의 눈과 귀는 러시아로 향하고 있죠. 러시아의 우크라이나의 어떤 침공, 돈바스, 우크라이나의 동부 지역에 있는 그러한 지역에서 현재의 포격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그럽니다. 지도상으로 한번 본다라고 하면 이곳이 우크라이나이고요. 이곳이 흑해 지역이고 이곳이 바로 러시아의 영토입니다. 이쪽 아래쪽에 즉 흑해의 위쪽 우크라이나 남쪽에 해당하는 이곳이 바로 크림반도가 되는데 이게 2014년도에 여기 부분에 2014년 3월경에 러시아로 합병이 진행이 되죠. 현재는 우크라이나 동부 쪽에 현재 포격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요. 현재의 기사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돈바스 지역에 계속 포성이 일어나고 있고 사상자가 여럿이 있다. 우크라이나에서 정말 전쟁이 시작되는 건가? 또 크레믈린에서는 외교 접촉은 열려져 있다. 러시아의 돈바스 배치는 확인이 불가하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동부의 전격 군 진입을 명령, 서방 세계는 즉시 러시아의 제재를 대응한다라고 했고요. 신냉전 시대 최전선 우크라이나 서방 러시아의 벼랑 끝 대치, 이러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리고 국제유가가 100달러를 육박하고 7년여 만에 최고, 우리는 두바이유가 현재 90달러를 조금 넘고 있는 그러한 내용들이고요. 현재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스닥의 선물은 그렇게 큰 폭의 하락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마이너스 0.57, 80포인트의 하락세를 보이고 있고, 현재 프랑스 증시의 선물은 상승하고 있습니다. 영국과 프랑스, 독일만 조금 약보합을 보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보게 되면 전쟁은 쉽게 일어날 수가 없는 상황에 있습니다. 물론 러시아의 우크라이나에 대한 그러한 지배력을 강화하려고 하는 그러한 부분은 있지만, 그러나 서방세계 또는 연합군 우방국의 현재 러시아에 대한 경제 제재 부분이 훨씬 더 러시아 입장에서는 손실이 크기 때문에 러시아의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함부로 전쟁을 강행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현재의 오늘 내일 새벽 3시 또는 유럽의 증시 마감, 그리고 내일 아침 새벽에 6시에 미증시를 또 봐야 되겠지만 그리 오래 끌 것 같지는 않겠다. 지속되면 될수록 글로벌의 금융시장은 어지럽히고 유가는 불안정을 하고, 또 우리나라 현재 6시가 넘어서 11만 명이 됐다라고 하는 잠시 기사들을 보게 되면 잠시를 연합을 보게 되면 현재 11만 명이 넘어섰다라고 그래요. 6시까지 전국에 11만 3,323명의 확진. 국제유가가 좀 고민이 되네요. 현재로서는 고객예탁금은 62조 5천억 원에 해당하고 신용융자가 20조 3,800억 원이기 때문에 조만간에 신용융자는 20조의 아래로 내려가지 않을까. 어저께의 기사들을 보니까 2030 세대의 빚투자, 레버리지 투자가 수백조 원에 이른다라고 합니다. 경제적인 능력이 20대, 30대는 아직은 강한 편은 아니죠. 그래서 현재 빚을 내서 투자를 하고 뭐 비트코인이라든지 또는 뭐 주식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현재 각국의 물가 상승, 인플레이션으로 금리 상승이 불가피한 그러한 상황에서 금리가 조금씩 오르게 되면 이자 감당을 할 수 있는 2030 세대는 좀 역부족이지 않은가. 따라서 금융시장의 현재 두 가지, 러시아의 그러한 상황, 다음 달에 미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이 시장이 어디로 흘러갈지는 모르겠지만 당분간 어쨌건 관망하는 모습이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래핀에 간만에 보다 보니까 삼성전자에서 2020년 1월 6일 삼성전자에서 특허 출원을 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핀의 구조체 그리고 그 형성의 방법에 대해서 좀 살펴볼 봤더니만 2020년 1월 6일에 그래핀 구조체, Graphene Structure and Method for Forming the Graphene Structure에서 그래핀의 구조와 그리고 그 형성의 방법이어서 2020년 1월 출원을 하고 2021년 7월 14일 날 지난해에 공개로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들어서 조금 더 살펴를 봤는데요. 직성장하는 모습, 이것은 지난해에 한국전자기술연구원 KETI에서 저온 직성장의 그래핀 제조 핵심 공정을 그래핀 랩에 전해주고서 현재 pellicle을 함께 양산화에 나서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면적 그래핀, CVD 그래핀에 대해서 선두국가인 우리나라가 현재는 그래핀 랩, 그리고 삼성전자, 이 부분의 전문의 공개를 좀 보게 되면 자세히는 읽지 않았지만 짬나는 대로 조금씩 조금씩 읽어볼 그러한 생각입니다. 여기에 있죠. 발명자는 신건우, 그리고 변경은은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미금로 구미동 까치마을이면 저희 정자동 옆 아랫동네에 사시는 분이시네요. 이 부분은 성북 수지 용인시에 사시는 분이시고, 어쨌든 여기에 발명의 명칭은 그래핀 구조체 그리고 그 형성 방법이다 라고 했고요. 게시된 그래핀 구조체는 기판 표면에 직접 directly하게 성장을 하고 표면 에너지가 조절된 직성장 그래핀을 포함한다. 이제 직성장이다라고 해서 전사공정인지 비정사, 어쨌건 기판상에 직접 directly하게 성장을 하는, 그래서 그 부분이 이제 전사공정에서 공정이 몇 가지의 공정이 하느냐, 기판은 어떤 기판에 사용을 하는가, 비전사 방식인지 아닌지. 현재 비전사 방식은 국일그래핀이 유일한 걸로 알고 있는데, 현재 이제 그래핀 랩도 이제 특허 출원인 상태고 공개가 아직 안 돼 있죠. 대외비로 현재 알려져 있고요. 말할 수 없는 단계고, 나중에는 이제 공개가 특허 출원 부분에 대한 공개가 되면 그 공개 방식을 하면 되겠습니다. 어쨌건 삼성전자는 2020년 1월에 출원이 됐고, 윤승길 교수는 2017년도부터 대략 3년 정도가 빠른 모습이죠. 그리고 그 기판도 역시 티타늄 기판, 구리 copper라든지 니켈 기반이 아닌 그러한 부분의 비전사 공정인데, 그러한 부분이 이제 서로 서로가 제품이 나오면서 품질의 우수성, 그러한 부분을 기대하는 바입니다. 현재 특허가 이제 진행 중인 것으로 알고, 특허 공개 일자가 지난해 7월 14일이면은 좋게 1년 정도는 걸리지 않을까. 그러면 올해 7월 정도, 이 정도? 올해 안에는 아마도 이 부분도 특허 등록이 되지 않나 항상 예의주시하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명의 설명을 좀 더 두어 가지만 보면, 그래핀을 기판 표면에 직접 성장시켜서 형성한 그래핀의 구조체, 그 형성 방법에 관한 것이다. 배경의 기술은 반도체 소자 분야에서는 금속 배선의 폭이 줄어들음에 따른 그 집적도가 이렇게 좀씩 줄어들면서 거기에 따른 저항의 증가 문제가 생기게 되죠. 새로운 금속 barrier, metal barrier 물질의 개발의 필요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래핀에 대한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다. 그래핀은 탄소 원자들이 2차원적으로 연결되어 육각형의 벌집 구조를 가지는 물질로 원자 크기 수준의 매우 얇은 두께를 가지고 있다. 이러한 그래핀은 실리콘에 비해서 높은 전기 이동도, 우수한 열 특성을 가지며 화학적으로 안정하고 표면적이 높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다. 그래핀을 반도체 소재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반도체 기판에 저온으로 직접 그래핀을 성장시키는 것이 공정상 유리하다 해서 발명의 내용을 하나하나 이제 조사를 해 봐야 되겠습니다. 어쨌건 이제 선도국으로 이렇게 그래핀, 대면적 그래핀이 삼성전자에서도 특허가 등록이 되는지 또는 뭐 반려가 되는지 시일이 언제 되는지 지속적으로 관찰을 해보고요. 오늘은 어쨌든 코스닥은 마이너스 1.83, 그리고 이렇게 코스닥이 코스피가 마이너스 1.35% 이렇게 하락을 했는데, 오늘 거래량은 42만 주, 코스닥이 마이너스 1.3%보다도 또 국일제지는 낮게 이렇게 대단히 거래량이 줄어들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우리의 코스닥 시장을 한번 보시게 되면 아직은 전저점인 대략 840포인트 정도가 전 저점, 850 정도가 전 저점이라고 한다라면 이 지점을 잘 지켜지는가, 여기에 전저점까지 오기 전에 러시아가 안정이 될 것인가를 우리는 주시할 필요가 있다. 좀 기다리시면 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국일제지 오늘의 공매도 상황을 보게 되면 44,000주의 공매도가 되었고 평균가는 3,685원 정도요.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신용시장은 조금 더 줄어든 모습이네. 여전히 신규 76,000주를 사고 팔고 이렇게를 하네요. 현재 시가총액은 4,690억 원이고 외국인은 오늘 또 15,000주가 늘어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이 프로그램 매수로 현재 보여지고요. 장중의 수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6일 5일째 지속적으로 매수하는 모습이고요. 그나저나 투신은 여전히 관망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금융투자가 오늘 39,000주를 내다 팔면서 법인채도 내다 팔고 또 사모펀드도 조금씩 내다 파는 그러한 상황에서 상대적으로 외국인이 15,300주를 장내 매수하고 개인들도 오늘은 26,800주를 이렇게 매수한 그러한 모습입니다. 현재로서는 기다리는 상황에 러시아에서의 그러한 불확실성의 모습으로 현재는 시장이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주시할 필요는 있다. 현재 프랑스, 독일, 영국의 증시는 강보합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미국의 나스닥 선물은 마이너스 100포인트 0.78로 보여지기 때문에 아직은 한치 앞을 내다볼 수는 없는 상황이고, 기업의 하자보다는 글로벌 시장 정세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기 때문에 이러할 때는요, 우리 식구분들께서는 생업에 열심히 하고 독서 같은 거 하시면 됩니다. 멘탈을 키우는 이런 시기에 기술적 분석을 익혀보는 것은 또한 어떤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뭐 독서해도 좋고 아니면 영상을 보면서 여러 번 그려도 보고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의 차트도 그려보고 여러 번 반복을 해서 기계적인 매매를 해야지만, 매수 매도를 해야지만 익혀지게 됩니다. 꼭 차트를 하지 않더라도 가격 정도는 어디에서 저항과 지지 정도만큼은 조금씩 아셔도 되겠다는 것에, 전혀 모르시게 되면은 저항이 뭔지 지지도 뭔지 모르겠으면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지금 보는 대로 시간 나는 대로 조금씩 아주 쉽게 초등학생 정도의 설명으로 댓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는 때론 기업의 환경 문제로 기술이 어디에서 더 좋은 기술이 발표한다든지 이럼으로써 주가가 하락을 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글로벌 시장 장세의 흐름에 따라서 주식은 밀리기도 합니다. 바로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의 위축에 의한 것이죠. 현재는 후자의 형태로 러시아의 문제, 금리 인상에 대한 문제로 시장은 현재 하락의 골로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심리가 대단히 꽁꽁 한겨울처럼 얼어붙은 상황이죠. 과거 이와 같은 일은 수없이 거쳐왔습니다. 2차 세계대전도 그렇고 6.25 전쟁, 월남전, 그리고 걸프전 등등 모든 전쟁을 겪고 나서도 지금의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그러한 지정학적인 리스크는 그에 비하면 대단히 조족지혈, 발뒤꿈치의 때만큼 정도밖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로 인해서 남미에서, 유럽의 주요 국에서, 우리나라에서 특히 국일제지와 또는 다른 종목에 있어서 물론 유가라든지 이러한 부분은 어느 정도는 있겠지만 궁극적인 정확하게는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는 것이죠. 다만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되다 보니까 던져지는 물량을 수급을 받고자 하는 주체가 사라진다는 것, 따라서 거래량이 조금 없으면서도 주가는 흘러내릴 수가 있다. 어느 정도 지나치게 많이 내리게 되면은 저가 매수의 공략을 해서 가만히 기다리셔도 몇십 프로 정도는 충분히 드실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점점 흘러가면서 내용물은 나오리라 보고요. 현재는 잘 기다림을 통해서 또 인내하시면서 잘 버티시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하다, 이렇게 전해드립니다. 차후에는 삼성전자에서 이러한 그래핀 structure 그리고 forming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시간 나는 대로 조금씩 조금씩 읽어보면서 국일그래핀의 비전사대면적 그래핀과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한번 영상에서 조금씩 조금씩 언급해 드리도록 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어려운 시장 수고 많으셨습니다.